선정리 고민 끝. 깔끔한 케이블 정리템, 가성비템으로 추천. 5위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튜브로 지저분한 전선을 말끔하게 정리하세요. 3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4위입니다. 깔끔한 선정리, 탐사 케이블 홀더로 쉽게 블랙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 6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우드 화이트 톤의 마켓플랜 멀티탭 정리함으로 보기 싫은 선들을 말끔하게 정리하세요. 집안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줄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 2위입니다. GF 마그네틱 홀더로 깔끔하게 선정리하세요. 자석으로 간편하게 고정하고 아이보리 색상으로 은은함을 더했습니다. 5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쥬롬 케이블 타이로 깔끔하게 선정리. 3250원에 만나는 편리함. 화이트 색상으로 더욱 깔끔하게 정리하세요.